When I was playing Death and Taxes, I tripped up on this a lot because you don't really.
네, 지금 8강 드래프트가 시작이 됐어요. 깜짝 놀랐네요. 갑자기 시작을 해서. 네, 팩은 상당히 좋네요. 네, 물론 나와서 이기는 건 아닌데 좋기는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정리 좀 하고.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Each color. 네, 지금으로서는 페이지가 제일 좋죠. 두 가지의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라브니카 중에서도 제일 안 좋네요. 네. 하지만 6개 6x6 flying이니까 녹색 boosting과 함께 하면 조금 더 쓸만하지 않을까. 눈에 띄는 카드는 별로 없어요. 굳이 집는다면 이 친구인데, 이 친구는 솔직히 지금으로 집기는 너무 안 좋고요. 차라리 좀 그린 쪽으로 좀 가고 싶으니까 아니면 니사에 우선 이렇게 할게요. 네, 또 나왔네요. 현재로서는 이것도 좋고 청색 이거 하나 더 집을게요. 백색, 네, 백색, 적색. 이거 집기는 좀 그렇고요 지금. 우선은 Activation 정무 집고요. 녹색, 네, 청색 flying 있죠? 청색 flying이랑 현재로는 지금 청색을 좀 가고 싶은데, 네, 녹색이 좀 세긴 하네요. 근데도 청색을 어쩔 수 없이 선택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네, flying으로 우선 집겠습니다. Giant Growth, 네, Giant Growth를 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여왕벌 이런 거가 나오면 참 좋겠네요. 여왕벌이 갑이죠. 네, 추락. 그 다음에 다른 카드는 그렇게 눈에 띄는 건 없어요. 워낙에 녹색을 잡아놨으니까 추락을 우선 pick을 하겠습니다. 청색, 다른 거는 눈에 띄는 게 없어요. 우선 청색 생물이니까 생물을 집어놔야 되겠죠. 그리고 지금 알았네요. 제가 mountain을 쓰는 게 아니고, 네, 상대가 mountain을 쓰고 있어도 trample을 받네요. 전 몰랐어요, 이걸.
네, 색깔이 없죠. 녹색과 제일 잘 맞는 거. 그리고 creature니까 우선은 creature를 pick을 할게요. 네, 알트리 여기선 차라리 어떻게 쓸 수도 있을지 몰라요. 네, 청색이니까 지울게요. 8명이 8강에 올라왔으니까 네. mana boosting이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저는 boosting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사기스럽잖아요, boosting. 헐. 네, 아자니 나왔어요. 아자니가 나왔는데 아자니 훨씬 좋죠, 라브니카보다. 우선은 아자니를 짚고 다음 pick부터 화이트를 지워볼게요. 왜냐면 현재 녹색은 상당히 잘 pick을 한 편이고요. 청색이 조금 약했는데 아자니가 있으니까 아자니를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Life나 토큰 deck을 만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녹색, 백색이랑, 있다. 예. spider로 짓겠습니다. 또 엔젤도 좋네요. 근데 아자니가 워낙에 출중하기 때문에 백색이 이거밖에 없고요. 백색을 짓고, 네, 우선은 엔젤을 짓고요. 계속 진행을 계속 해볼게요. 진행을 해서 아자니는 뭐 색을 터치를 한다든지, Bouncing, 뭐가 좋을까요? Bouncing. 네, 화이트, 그리고 여기도 화이트, 청색, 녹색은 없고요. 하수수 짓겠습니다. 백색이 넘어오지를 않아요. 지금 현재. 우선은 코뿔소부터 짓는 게, 화이트가 거의 끊겨서 와요. 화이트가 거의 쓸 수가 없는 상태로 오기 때문에 우선은 아자니는 빼고 생각을 하고요. 리스토크 괜찮을 것 같은데 Bouncing을 집을게요. 백색은 이미 물 건너 갔고요. 청색 위주로 pick을 하겠습니다. 가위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가위. Convoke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Bouncing이요. 이렇게 되면 엔젤을 쓰기가 되게 편해요. 두 개만 가지고 있으면 4발비에도 충분히 엔젤이 나올 수 있고요. 저는 현재 soldier가 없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백색도 안 써요. Into the Void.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sorcery예요. Sorcery라서 차라리 제가 artifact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카드로 이거를 집는 게 훨씬 저한테는 이득일 것 같고요. Lightning Strike도 넘어가네요. 청색이 현재 없죠? 네, 청색이 없고요. 꼼수 안 부리고 그냥 가던 길 가겠습니다. 산발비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creature도 제가 creature가 14개. 네, 과연 bouncing을 해서 좋은 건 뭐가 있을까요? bouncing을 해도 좋은 거는 아까 그 친구밖에 없죠? 네, bouncing보다는, bouncing 있네요. bouncing이 저한테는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걸로 재미를 많이 봤기 때문에. 아니면 Ranger's Guide나 둘 중에 하나인데, 네. 이게 제일 좋죠 지금은. 네. artifact만 있으면 제일 좋아요. <clears throat> 지금 산발비가 너무 많은데, meteor도 써보고 싶고, creature는 지금 충분하진 않다. 충분하네요. creature는 산발비 특히 meteor를 pick을 하겠습니다. 네, bouncing이 충분히 있으니까 차라리 이거 짓고, 네, 지금 타이밍에 진화는 야생지를 하나 집어서 아자니를 최대한 땡겨 쓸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해볼게요. 녹색, 청색. 지금은 이게 큰 키가 제일 좋죠? 네. 네, 끊어주고, 끊어주고. 왜? 왜?
네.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네. 지금 집주인이 와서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뭐가 집힌 거지? 네. 안 쓸 것 같은 거를 우선은 좀 빼볼게요. 근데 이제 허리 부분이 상당히 빈약하긴 한 것 같아요. 약간은. 이게 집혔네. 네, creature를 초반에 두 마리. 네. 방어적인 creature를 놓고, 그 다음에 위노를 하나 뺄게요. 24장이죠? 네, 여기서 또 artifact를 두 개를 사용하니까 쓸만하고요. 네, 둘 중에 하나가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따지면 이거는 좀 자기 creature를 좀 지키는 용도로 쓰고요. 뭐 다른 거는 다른 용도는 차라리 이게 낫죠. 일발비 트릭도 쓸 수 있고요. 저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두 개 중에 뭐가 좋은지 또 한번 찾아볼게요. 어떤 제제나님 걸 또 한번 볼게요. 두 개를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해놨는지, 제가 생각하는 거랑 틀린지 같은지. 네, 이거를 뺄게요. 차라리 저렴한 비용으로 쓸 수 있는. 산발비가 상당히 많죠. 아티팩트나 부여마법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상대가. 네, 자기 거를 올리면 참 좋은 것도 많은데, 어렵네요. 네, 8강이라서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네, legend creature는 없으니까 세크리에서 Soul of Ravnica가 나오면 대박 나는 거죠. 산발비가 많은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사이드고요. 청색 상대가 적색 쓰면 쓸만한 카드인 것 같고요. 제가 뭐 부여마법이 있어서 이걸 쓸 일도 없고요. 부여마법을 붙여서 네, 뭐 가위라도 집었으면 이거를 짓겠는데 지금 저는 쓸만한 없어요. 문제는 <clears throat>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둘 다 쓸 건지 아니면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쓸 건지 이게 고민이에요. 그냥 이렇게 두 개를 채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덱을 만들면 될 것 같고요. 백색은 솔직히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컬러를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제가 백색을 하나 넣어놨거든요, 여기. 그래서 백색을 하나 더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녹색을 하나 더 늘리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겠습니다.